빛의 증인이다 그러면 도대체 누구한테 빛의 증인일까요? 예전에 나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이요. 어떤 인생일까요? 무지한 인생. 하나님이 계시는지 천지만물을 어떻게 창조했는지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 인간이 왜 죄인이 되어졌는지, 그 죄값을 왜 해결해야 되는 것인지, 그냥 살다가 죽으면 끝입니까? 성경은 얘기해요. 심판이 있다고. 모든 사람은 죽어요. 그 뒤에 심판은 어떻게 하려고요? 무지한 사람들은 몰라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무지한 사람들에게 빛의 증인으로 살아야 돼요. 그런데 오히려 빛을 차단한다는 얘기는요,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자기의 이기심 속에 자기의 욕망의 노예가 되어지고 교만하게 살아가고 자기의 감정의 노예가 되어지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하고 싶으면 하고 손해보는 일들은 눈꽃만큼도 움직이지도 않고 게을러 터져서 움직이기 싫은 건 하늘이 무너져도 움직이지를 않고 누군가의 어려움을 봐도 조금 더 신경도 쓰지도 않고, 그러면 무지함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야, 너 예수 잘 믿는다 그럴까요? 니나 내나 별 차이 없는데 무슨 교회 가냐 그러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빛의 증인입니까?